네, 안녕하세요. 와조스키입니다. 간단하게 세력이 매집하는 타이밍에 대해서 한번 가르쳐 드리도록 할게요. 굉장히 좋은 관점이고 이것만 잘 응용하면 큰 그림의 안에서 세력이 어디서 매집을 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좋은 주식은요, 그러니까 이제 센 주식, 크게 오르는 주식의 특징은요, 세력들이 긴 시간 동안 매집을 합니다. 뭐 이제 조그만한 주식들은 뭐 한두 달 이렇게 매집하고 올리는 경우도 있어요. 호재가 눈앞에 있거나 그러면 이제 단타 치는 거지, 걔네도. 그런 경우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뭐 미스터블루나 뭐 국일제지나 뭐 이렇게 좀 우리가 시장에서 많이 주목받는 애들은 그렇게 짧은 시간 안에 뭔가를 하지 않아요. 긴 시간 동안 준비를 합니다. 자, 그럼 긴 시간 동안 준비를 하니까 어떤 보조 지표를 사용해야 될까요? 바로 이동평균선 장기 이평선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장기 이평선은 전 300으로 설정을 하는데 뭐 400으로 하든 300으로 하시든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어차피 큰 차이가 없고 큰 그림을 이해하고자 하는 관점으로 보는 것이기 때문에 하시면 됩니다. 근데 121선은 너무 짧고요. 우리 통일해서 300일선으로 보도록 하죠. 자, 그럼 300일선을 우리가 기준으로 볼 텐데, 자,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그렇게 어려운 개념이 아니에요. 자, 예를 들어서요, 미스터 블루가 이 300일선 처음에 상장하고 나서 이제 이 차트가 상장하고 나서 오르고 그 다음 쭉 밀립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300일선 밑에서 주가가 움직이게 될 경우에는 이건 뭐냐면 이전에 세력들이 많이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올라와서 이제 계속 터는 거예요. 나가는 거예요. 300일선 밑에 계속 주저앉아 있으면. 그럼 300일선 밑에 계속 주저앉아 있으면 어디까지 계속 눌릴지 사실은 몰라요. 언제 올라올지도 모르고. 그래서 300일선을 완전하게 탈환해서 그 위에서 뭔가 움직임을 주는 것이 아니면 이런 종목은 바닥에 가라앉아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바닥에 가라앉아 있다라고 해서 매수를 무조건 안 하냐? 그건 아니에요. 또 어떤 뭐 나름대로의 어떤 가치 투자나 지지선이나 다른 보조 지표나 이런 걸 통해서도 이 300일선 밑에서도 얼마든지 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걸 말씀드린 이유는 그럼 300일선 밑에 있으니까 매수 무조건 하면 안 되네 이렇게 생각하실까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전 지금 그 얘기 언제 사고 말고로 얘기하는 것보다 큰 흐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관점을 이용해서 매매를 난 어떤 식으로 해야겠다, 그건 여러분들의 선택인 거죠. 자, 또 다른 종목 보도록 할게요. 자, 300일선 밑에 가라앉아 있으면 뭐다? 네, 주가가 이제 어디까지 눌릴지 모른다. 이게 지금 이 모양이지만 한층 더 파고 밀 수도 있는 거예요. 뭐 여 정도까지. 모르는 거예요. 요 위치에서는.
자, 그런데 아까 미스터블루 설명드리다 말하는데요. 자, 이제 이런 게 중요한 거예요. 300일선을 강하게 뚫고 올라오는 장면을 포착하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그 위에 안착이 됐죠. 여기서부터가 이제 세력이 출발한 겁니다. 왜 그렇게 볼 수 있냐면 장기 이평선이, 자, 봉 하나와 장기 이평선이 이격도가 길게 떨어져 있다가 이제 이격도가 가까워지는 거예요. 그럼 무슨 의미죠? 더 이상 매도하는 사람이 없다. 예, 간단하죠? 예, 이평선은 이런 식으로 관찰할 수 있는 거예요. 더 이상 매도하는 사람이 없다. 그러면 매도하는 사람이 없다라고 한다면 300일선과 이격도가 줄어들면은 이제는 매수가 붙기만 하면 된다라는 거죠. 반대로. 그래서 지금 이 차트만 봐도 300일선 위로 이제 매수가 붙어서 장악이 들어간 겁니다. 그럼 이 이후로부터 이 차트의 움직임을 긍정적으로 판단해보고 매매를 해볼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나이백이라는 종목이 이거 매출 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300일선 밑으로 계속 눌렸죠. 이게 제가 아까 말한 그 얘기입니다. 이게 어디까지 눌릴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이런 이평선이 없는 상태에서 이 주가를 판단하면 야, 뭐 이건 뭐 수급 많이 들어왔네, 뭐 거래량 들어왔네 하고 뭐 긍정적으로 볼 수 있어요. 그것도 틀린 건 아니지만 일단 이 기본적인 관찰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지금은 이제 장악해서 올라탔죠. 그러면 이제 매도하는 세력이 다 떨어졌고 지금부터 이 주식의 어떤 그 움직임이 시작될 수 있다라는 걸 예고하는 정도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주식도 한번 보죠. 자, 웰크론 강원, 뭐 여기 뒤에서부터 쭉 봐야겠어요. 자, 이런 건 뭘까요? 300일선도 뭐 이탈했다가 올라왔다가 이탈했다가 올라왔다가 계속하고 있죠. 이거는 이게 지금 등락률이 그렇게 높지 않아서 그래요. 여기까지가 이제 2배거든요. 100%. 그러니까 이렇게 이평선, 장기 이평선을 가지고 계속 그 근방에서 논다라는 건 이 종목은 지금 누가 사지도 않고 제대로 사지도 않고 제대로 팔지도 않고 이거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게 박스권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300일선 이평선과 계속 옆으로 가는 거. 네, 이 박스권 이후로 이제 상승한 그림인데 뭐 이런 박스권 계속 300일선과 붙어가는 것도 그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저처럼. 아, 얘는 팔 사람도 없고 뭐 살 사람도 없구나. 뭐 그런 식으로 이제 간단하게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이해가 되시죠? 이 300일선을 보는 관점. 나 종목 하나만 더 볼게요. 넷게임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이쁜 차트는 아니네요. 예시로 보기에. 다시.
조강이네요. 조강. 자, 보시면 300일선 위에 장악 들어간 다음에 더 이상 매도가 없기 때문에 매수가 수월해지는 거예요. 상승이. 그러니까 여기 가격 수급 이후로 제가 봤을 땐 그 이후로 계속 움직임을 주는 건데 이제 여기서 300일선 밑으로 꺼졌다. 깊이 이렇게 꺼졌다. 이거는 이제 매도가 계속 발생해서 털고 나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다시 300일선 한번 장악을 줬다가 장악을 한번 했다가 네, 그리고 이 이후로 또 상승하는 움직임 또 줄 수가 있는 거고, 네, 이후로 여기서 10월장이죠, 이거 폭락장. 그때 밀렸다가 네, 다시 이제 올라가는 그림. 조강은 이거는 제가 그 전에 몇 번 말씀드렸던 그림이 나왔네요. 거래량이 없이 상승. 그렇다라는 건 하한가가 등장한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지금은 이제 과대 낙폭으로 인해서 상승한 그림이라고 해석할 수가 있고요. 네. 뭐 좋은 차트는 아닌데 이런 것도 다 이평선을 통해서 설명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종목을 매수하시겠다, 가치 투자나 어떤 좀 좋은 주식을 가지고 사고 싶다라고 하면 이 300일선 장기 이평선은 세팅을 한다. <laughs> 세팅을 한 다음에 네, 세팅을 한 다음에 이 이평선 위로 가격이 좀 올라와준 그런 종목을 위주로 좀 매수를 하시면은 아마도 좀 수월하게 그래도 힘이 들어온 종목 할 수 있겠다 싶을 것 같아요. 자, 나인컴플러스 이 차트도 한번 보도록 해보죠. 특이점이 좀 온 차트이긴 해요. 재무 차트 봐야겠다. 이거는 왠지 재무가 안 좋을 것 같은. 네, 자, 이제 이런 유형도 있어요. 제가 말한 대로 300일선을 뭐 장악을 했는데 그럼 이런 차트는 왜 떨어지는 건가요? 라고 물으신다고 한다면 요거는 답이 정해져 있어요. 뭐냐면 지금 얘가 2만원대 주식이었죠. 네, 2만원대 주식이었고 여기서 한번 큰 폭 상승했으니까 그 뒤로 세력들이 나갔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지금 매출도 안 나오는 회사가 지금 2만원짜리 25,000원을 2013년도에 기록을 했었고, 2013년도에 이 당기순이익이 지금 10억 원대 회사거든요. 10억 원대 회사인데 2만 원을 찍었다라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말이 안 돼요. 이 정도 2만 원 찍으려면 매출이 뭐 100억 정도 나와줘야 되는데 분기별로 순이익만. 아무튼 이제 얘도 너무 과평가된 주식이어서 조정받는 겁니다. 쭉 조정받는 거. 그 뒤로 제가 보여드렸던 게 이제 매출이 또 안 나와요. 회사가 적자로 계속 돌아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회사 리스크에 따라 주가가 계속 내려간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가르쳐드린 300일선 개념 자체는 아무래도 좋은 주식을 발굴해서 좀 며칠 보유하는 전략을 가져갈 텐데, 이와 같이 나인컴플렉스와 같이 매출이 좋지 않은 회사 같은 경우는 조금 피할 필요가 있다라는 건 기본적으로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기본적 분석도 같이 가야 돼요. 매출이 계속 없고 매출에 대한 가능성도 없고 이런 회사들은 계속 내려갑니다. 주가가 계속 내려가요. 아시겠죠? 자, 300일선에 대한 평가를 통해서 상승하려는 조짐의 회사를 발견할 수 있는 거, 그것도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